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다름이 아닌 마인크래프트 업데이트 소식 전하려고 찾아온 것인데요. 일단 마인크래프트 들어가 봅시다. 네, 여기 보시면 화면이 바뀌었죠? 0.14.1이라고 적혀있는데요. 이렇게 마인크래프트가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와, 이렇게 원래 영어하고 한국어만 있었는데 다른 언어들도 추가됐네요. 와, 기쁩니다. 그리고 스킨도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뭐 이런 스킨도 바뀌었습니다. 종류가 다양하죠? 멋지군요. 플레이를 하시면 뭐 원래 닉네임이 원래 스티브로 돼 있는데 0.13.1로 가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 신기하군요. 이게 바로 마인크래프트의 진화입니다. 그럼 전 이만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